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7월 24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19시 김포FC 대 안산그리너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김포FC 대 안산그리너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김포FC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김포FC는 9승 8무 3패의 성적으로 현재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안산그리너스는 2승 3무 14패의 성적으로 현재 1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김포FC는 리그에서 9승 8무 3패로 4위입니다. 홈에서 3승 5무 2패로 원정보다 성적이 저조했는데 11득점 7실점으로 수비력은 안정적이었습니다. 최근 김천과 서울 이랜드를 상대로 연승을 거둔 것을 비롯해 4경기 연속 무패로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다소 흔들렸던 수비도 점점 안정감을 되찾는 양상입니다. 이강현과 장윤호는 여전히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지만 그 외 스쿼드에서 이탈한 선수가 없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안산 그리너스는 2승 3무 14패로 리그 12위의 자리에 있습니다. 최근 리그 9연패 및 12경기 연속 무승으로 꼴찌 천안보다도 흐름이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특히 연패하는 동안 아산 원정을 제외하고 모두 멀티 실점을 내줄 정도로 수비가 불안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원정 성적도 2무 8패로 승리가 없었고 8득점 23실점으로 공수균형이 엉망이었습니다. 미드필더 김진영과 김영남이 부상으로 이탈한 점 역시 걱정거리입니다. 이번 시즌 첫 리그 맞대결에서는 원정팀 김포FC가 3대2 승리를 챙겼습니다. 지난 시즌 안산 그리너스를 상대로 2무 2패로 부진했던 김포FC는 상대 전적에서 첫 승을 거두면서 약세에서 벗어났습니다.
일단 구단 안팎의 여러 악재가 겹치면서 최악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안산 그리너스 입장에서는 연패를 끊어내는 게 최우선 과제겠지만 상황이 녹록지 않아 보입니다. 다시 선두 경쟁에 뛰어든 김포FC가 안정적인 수비력을 바탕으로 승점을 챙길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으로는 김포FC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